삼백팔십육 장 찬양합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깊은 일을 몰라도 주 예수의 참사랑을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팔십팔 장 찬양합니다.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 높이 일 때에 사랑 많은 우리 주 나를 품어 주소서. 풍파 지나가도록 나를 숨겨 주시고 안식 얻는 곳으로 주여 인도하소서. 나의 영혼 비할 때 예수밖에 없으니 혼자 있게 마시고 위로하여 주소서. 구주 의지하옵고 도와주시 비옵고 할 수 없는 죄인을 주여 보호하소서. 전능하신 예수께 나의 소원 있으니 병든 자와 맹인을 고쳐주신 빕니다. 나에게는 죄악이 가득하게 찼으나 예수께는 진리와 은혜 충만하도다. 나의 죄를 사하는 주의 은혜 크도다. 생명수로 고치사 나를 성케 하소서. 생명수는 예수님 마시게 하시고 샘물처럼 내 맘에 솟아나게 하소서. 아멘. 맹추위 속에서도 믿음 잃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정령 기도하는 지역마다 간섭하시사 이루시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져서 어떠한 풍랑과 시련과 고난 앞에서도 굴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령 주께서 뜻하시는 곳 가운데 온전히 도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믿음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발걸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회를 허락하시사 열린 문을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이민족의 정치와 경제가 회복되어지는 역사를 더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시편 사십이 장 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아멘. 슬픔이라는 것은 이렇게 보면 어둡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픔의 색깔은 어두운 거예요. 절망 같은 말이겠죠. 그래서 내 반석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능력 있으시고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견고한 요새다. 그래서 대적으로 말미암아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그럴 수도 있죠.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께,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을 참고하자 그랬어요. 삼십이 장 사 절 보니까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써있네요. 그러니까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은 성부, 성자, 성령께서 어, 자주 쓰이는 이름이다. 그러니까 성, 성삼위 하나님을 나타나는 장이다, 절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이제 시, 시편 십팔 장 이 절을 참고하라고 써 있어요. 왜 그럴까요? 시편 십팔 장 이 절, 이렇게 시편 십팔 장 이 절이 지금 신명기 삼십이 장과 사십이 장을 연결시키고 있어요. 이게 성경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다 열려 있어요. 다른 성경에 이렇게 열려 있어요. 열린, 열린 공간이에요. 제가 이제 인공지능 사회 속에서도 이 성경이 열린 공간이다.
진리가 아니면요, 열려 있으면 가짜로 나타납니다. 예, 개방적이에요. 진리는 개방적인 겁니다. 죄는 뭐예요? 폐쇄적입니다. 아유, 저 모텔 같은 게 지나가다 보면 차 남바를 다 가, 이렇게 가려준다니까요. 뭐예요? 죄질라니까 폐쇄적이에요. 폐쇄적이에요. 퇴폐 없어? 폐쇄적입니다. 그건 자랑할 게 하나도 아니에요. 그래서 예, 그런 반석이시다. 내 겨우는 비처럼 내리고 내 발은 이슬처럼 맺힌다 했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잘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복음은 비처럼 이슬과 같다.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아, 연한 풀과 채소 위에 막 그냥 폭풍을 치고 그냥, 예? 몰아치고. 저 미국에 보니까 오십 센티미터가 쌓이고 막 그냥 한파가 몰아쳐가지고요. 열일곱 명인가 죽었대. 열일곱 명인가. 우리나라 이렇게 추워서 돌아가셨다는 얘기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참 우리나라 살기 좋은 나라예요. 예, 인천에 눈이 와봤자 이제 뭐 한번 그, 엊그저께 좀 왔죠. 그 정도는 뭐 그냥 감당이 됩니다. 오십 센티미터 왔다면 감당이 되겠어요? 내가 여호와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복음을 받았으면 전해줘야 됩니다. 또 보니까 시편 기자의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라고 고백하고 있네요. 이것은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외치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말씀과 같습니다. 시편 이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이 시편 사십이 장 구 절에도 써있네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짊어지기 위해서 잠시 동안 그러한 외로움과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그것을 감내하셨습니다. 아니, 버렸다고. 버림받은 것을, 버림받았다는 것을 감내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을 영원히 버리지 않으시기 위해서 이러한 일이 잠시 일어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영원히 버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 아들 예수님을 버리신 거예요. 얻기 위해서 버리신 거예요. 얻기 위해서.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가 없다. 결코 정죄함이 없다. 정죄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기 불리한 선고, 판결, 유죄 선고, 죄를 씌우는 선고. 하, 어떤 이 돈이 있어야 법정 가서 싸우더만요, 보니까. 돈이 있어야 법적으로 다투어서 이기지, 돈이 없으면 못 이기더라고요, 보니까. 대형 로펌, 변호사, 에? 막 이 화려한 변호사, 그리고 에? 판사로 있다가 변호사 개업한 사람 일반적으로 달라요. 일반 변호사하고 판사를 했다가 변호사랑 사이 달라요.
돈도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막 변호사를 한 열 명도? <laughs> 대개 그런 사람들은요, 막 죄도 있어도 최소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놔버려요. 그런데 돈이 없으면 죄가 이만한 게 이만 더 커져. 돈 없으면. 그래서 어디 계산동인가 어디 뭐 저기 옛날에 보니까, 에? 유전무죄, 무전유죄 아주 유명한 말. 근데 뭐 그 사람들이 돈 그렇게 많이 훔쳐간 사람들도 아니요. 지금 말하면 뭐 이 정치인들 죄 짓는 거 보면 아이고 그 사람들은요 돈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근데 총 맞아 죽었죠. 그래서 참 그 사람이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예? 돈이 있으면 무죄고 돈이, 예? 돈이 없으면 유죄고 돈이 있으면 무죄다. 그런데 보세요. 지리한 그 법적 싸움. 예? 대법원까지 갔는데 대법원장이 딱 무죄를 선고했어. 하나님의 법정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었어요. 예수님의 피값은 물론 은 삼십이에 팔리셨죠. 그런데 그 피값이 어마어마한 값이요. 예수님의 피값이, 그 피값으로 우리가 변호를 받으니까 우리 또 예수님께서 대언자예요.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이 절 대언자입니다. 대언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대언자라고 하는 것은요, 보혜사라고 하는 뜻인데 변호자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변호하시면 어떠한 죄도, 이만한 죄도 요만해지려. 요만한 것도 없, 없어져. 예수님께서 변호해 주시면은 큰 죄도 살인죄도 없어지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편의 강도도 낙원에 가는 거죠. 그죠? 세상 법정에서는 이거 살인죄야. 죽여야 돼요. 예. 뭐 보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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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기 뭐야. 열두 명인가 도끼로 친, 친 사람도 나중에 보니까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가더라고. 그래서 야, 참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까지인가. 저 지존파의 두목 그 친구도 다 보니까 예수 믿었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법정에서 예수만 믿으면 누구든지, <clears throat> 그죠? 바라바와 같은 사람 민란을 일으켜가지고 살인죄를 저질렀어요. 그 사람도 우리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 때문에 바라바가 살았네요. 그 바라바는 영적으로 누구예요? 내가 바라바예요. 내가. 아이, 목사님 무슨 내가 무슨 살인, 미워하는 게 살인이라고 있는데 우리 평생 살면서 앞으로도 미워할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은 천사 필요하 미워할 사람이 없는, 없는가 보네. 에? 미워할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 자식도 왼수라고 그래. 가끔은 이 왼수 같은 놈하고 그냥 자식도 왼수라고 할 때도 많어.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 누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가 필요한 줄로 깨달으시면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예요? 문제는 살 때 되면 살만하면, 자, 이거 다시요. 시편 십팔 장 이 절이 여기 신명기랑 연결시켰어요. 지금 여기 보세요. 시편 사십이 장 구 절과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시편 십팔 장 이 절이 중간에서 양쪽을 딱 잡고 있어요. 지금 시편 십팔 장 이 절이 양쪽을 꽉 잡고 있어요. 지금 잡고 있어서 같이 봐야 돼. 어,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아, 여기에는 모세도, 모세도 와야 되고 또 누구예요? 다윗도 있어야 되고, 여기 보니까 이사야도 써 있는데요. 이사야도 와야 되고 하박국도 와야 되고 사무엘 하도 있으니까 사무엘 선지자도 와야 되고, 그래서 누구를 모시고? 예수님을 모시고 같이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예요. 같이 한번 생각해보자고. 그런데 보세요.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하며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이게 문제예요. 항상 이게 문제예요. 항상. 그러니까 영적으로는요, 살만할 때가 문제고, 예? 영적으로는 너무너무 가난할 때가 더 안전한 거예요. 왜? 가난해야 주님 앞에 잘 나오거든요. 어려워야 주님 앞에 나오거든요. 가만히 우리가 예수 믿었던 과정을 보세요. 가장 힘들 때 주님 앞에 나왔어요. 저 역시도 그래요. 한민족도 가장 살기 힘들 때 복음이 와서 이 민족에게 빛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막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막 잘 살아보세요. 예? 그게 뭐예요? 잘 살고자 하는 욕망이, 간절한 소망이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했고, 기도원마다 막 넘쳐났고, 세상에 지금요, 기도원에 가면 몇 명 앉아있지도 않아요. 저 하늘산 저도 거의 가봤지만요, 제가 저 총각 때 갔을 때 세상에 발 디딜 틈이 없었어. 막 찬양 한번 하면 막, 막 으쌰으쌰 세상에 물이 흐르는 것처럼 막 확 기도하는 소리 들으면 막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가신 분은 대단한 은혜가 있어요. 그게 한국을 일깨우는, 한국을 살게 하는 기도였어요. 지금은 살만하니까 기도도 안 해. 교회도 안 와. 예? 살만하니까 아파트에서 이제 따뜻하니까 나오지도 않아.
이 보통 문제 아니에요. 이게 바로 여수룬이라. 여수룬. 에? 아주 변덕스러워. 에? 가나안 땅에 있을 때, 저 광야에 있을 때 그래도 살려달라고는 했어. 그래도 좀 뭐 몇몇 사람들이 돌아가다가 이가 지금 멸망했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먹고 잘 살으니까 누가 발로 찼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발로 찼도다. 그러니까 누가 차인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 되신 예수님께서 차이신 거야. 지금도 다른지 않습니다. 지금도 다르질 않아요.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이 다른 신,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질투하신다니까. 야고보서 사 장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는 말씀을 잊었다. 시기한다. 하나님 시기 질투하십니다. 그것은 자 질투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양면성이 있어요. 열심에 대한 다른 표현입니다. 질투는 자 젤로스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열심에 대한 다른 표현이 질투입니다. 그 헬라어나 그 저기 영어나 거의 다른 비슷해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께서 우리의 남편이신데 왜 내가 다른 신을 쫓아가면 망하니까 무슨 열정으로 질투라고 하는 열정으로 우리를 품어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아주 나보다 내가 그냥 확 신랑을 너무너무 잘 만났어요. 근데 신랑이 만났는데 신랑이 나를 이렇게 아껴준다는 것은 감사해요, 안 해요? 그 못난 신랑을 만났으면 한 대 저기 구박하고 싶지. 그런데 너무너무 잘난 신랑 만났어. 우리는 예수 신랑을 만난 줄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신랑 만나는 거야. 그런데 이 다른 신을 계속해서 불러. 부르지 말고 내 귀에 들리게 하지도 마. 다시요. 부르지도 말고 내 귀에 들리게 하지도 마. 아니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파경이야. 다 다른 신 십계명의 제일 계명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과 신명기 오 장 칠 절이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그러니까 깨뜨렸어요. 그 결과 뭐예요? 깨지니까 나라가 멸망해서 북왕국은 칠백이십이 년, 남왕국은 오백팔십육 년 멸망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앗수르로 끌려가서, 그래서 주님이 이혼서를 줬다 해서 이, 야 이혼서 가지고 가지고 와. 그 주님이 또 마음이 약하셔서 다시 데리고 오셔요. 다시 데리고 오셔요. 늘 주님과 동행하고 반석이신 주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슬픈 자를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절망 중에 있는 자를 품어주시는 반석이신 주님이십니다. 늘 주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시고 세상 바라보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